손이 좀 안 맞으시겠지만 <laughs> 역시 다 된다.
아니요, 아니요. 이 친구가 예전부터 잡던 그 친구니까. 예.
얘로.
음악이 모임에서.
네. 근데
근데 제가 막 기타를 막 잘 치는 게 아니라 그냥 코드만 아는 정도.
저도 그래요.
아.
예. 코드 잡으면 되지.
<laughs>
하이 코드 잘 잡으면 끝난 거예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유, 이거 참 아침 이른 시간부터 죄송합니다.
I'm daydreaming. When I wake up, I'll be screaming. All the things I could have had, all the places I could have been. I'm daydreaming. When I wake up, I'll be screaming. All the freedom I could have had, all the scenes I could have seen. Da-da-da-da, da-ba-ba-ba-da-da-da-da. Mm-mm. I'm daydreaming.
야, 음정 진짜 좋다.
감사합니다.
야, 이 daydreaming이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이것도 우리말로 된 표현법은 없고 한자로 뭐 백일몽? 뭐 그렇게 표현해야 되나요?
예.
낮에 꾸는 꿈이잖아요.
몽상 뭐 예. 그냥 네.
모르겠다.
그냥 낮에 상상하는 거. 예. 그쵸.
지금 우리말로 하면 내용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잠깐 꿈을 꿨다가 깰 때 screaming 한다고요?
아 예.
내가 잘못 들었나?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
맞아요. 그러니까 이제 낮에 그런 꿈을 꾸다가 내가 깨면은 아 daydreaming이니까 그 꿈에서 깨면은 그 소리를 지를 거다.
네.
아 내가 가질 수 있었던 것들이여. 아 내가 가볼 수 있었던 곳들이여.
아, 그런 거. 아, 아쉬움.
예. 그리고 두 번째가 아 내가 가질 수 있었던 자유여. 그리고 내가 볼 수 있었던 풍경이여.
야, 이게 중3 아닌데? 그래서 철학과 가야 될 것 같은데요?
<laughs> <laughs> 지금 생각해 보면 어떻게 썼니, 영현아. <laughs>
아니에요. 그게 원래 자기도 모르게 나오는 법이죠.
예.
확실히 이분은 예, 송라이터 맞습니다.
아 감사합니다.